어디 한번 볼까요? 아이, 아이씨, 아이씨. 자, 슬금슬금 슬금슬금 슬금슬금. 오케이. 컷한 것 같아. 컷했네. 하, 다행이다. 저기요, 이건 좀 아닌 듯. 오케이, 오네요. 자, 피 백은 상태로. 자, 고! 어디에 한번 근황을 봐볼까나? 어쩌? 어? 어쭈? 이걸 감히 버티고 있어. 어, 잠시만요. 자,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다시. 아씨, 진짜. 오케이. 아, 이거 수-, 그 더블유키에서 손을 떼야 되는구나, 올라가려면. 괜찮아요. 자, 다시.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딜. 자, 어디 한번, 한번 또 체크를 해볼까요? 오, 야! 깜짝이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쟤를 유인한 다음에 쟤를 죽인 다음에 쟤를 그 반대편으로 가는 걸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럴 확률이 높다. 근데 솔직히, 솔직히 그럴 확률이 제일 높긴 하죠. 주차장 일도 안 뒤져봤죠? 그렇죠. 그런 거지요. 여기 문 안 열리지? 아, 여기는 그 차고문이구나. 아무것도 없는데? 이 차를 탈 수 있어? 뭐, 뭐 할 수 있어? 어? 아무것도 없는데? 저기로 가는 게 확실한 것 같네요. 그럼 자, 일단 여기서 게임 저장 한 번 더. 이제 게임 저장 그 중복해서 하는 게 싫어졌어요. 아, 뭔가 못 믿어워. 여기는 도대체 왜 만들 걸까? 폭신폭신해지라고 한 거 아닌, 아닐 건가요? 근데 왜 폭신폭신하게 만들지 못하는 걸까? 자, 호이자!
자, 이제 뭐 어떻게 하냐면, 아, 일단 여기 타일셋 좀 뒤져봅시다. 뭐 할만한 게 분명히 뭔가 한 개쯤은 있겠죠. 여기 사다리가 있다던가. 없고, 없어버렸고, 없어져 버렸고, 어, 아주 그냥 진짜, 이씨. 하자. 어, 없어. 가자고 친구들. 내가 돌아왔죠. 내가 보스를 처리하고 왔어. 뭐 요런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안경 끄, 안경 끼고 용케도 이렇게 시야가 넓네 우리 고든짱. 뭐지? 괴상한 소리가 들렸어. 에라이씨. 괴상한 소리가 여기서 들렸어요. 괴상하게 또 뒤질 뻔했어요. 어, 아주 좋소 고든. 오예. 뭐지? 쾅 소리가 나는데? 저긴 위에 아무것도 없고요. 진짜 모르겠고요. 길이 어딜까요, 여러분? 침착하게 둘러보면 돼 하면 되는데, 예, 침착하게 둘러봐도 뭔가 이, 아직 가슴이 진정되지 않아요. 뭔가 터트리는 걸 거야. 이걸 왜 줬겠어요? 아니야, 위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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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여기에서 오른쪽. 요쯤 한 요쯤을 폭격하겠습니다. 좀 더 앞이다. 좀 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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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저거 전기 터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거 먼저 한번 터트려 보려고. 자, 하나, 둘, 셋. 좀만 더 앞. 그리고 옆으로.
오케이, 됐어. 오케이, 요거지. 야, 역시 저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예. 이 정도면 엄청나죠. 예. 근데 요렇게 해서 뭐 어떡하라고. 저기요? 설마. 네, 아니었다고 한다. 네, 아니었다고 한다. 자, 전혀 일도 모르겠고, 이제 저 보기서 뭐하게. 저 뭐하, 아, 이게 아니었나? 그러면 여기로 올라와도 의미가 없잖아. 아니야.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쩌자. 자, 무전기는 아무런 이상이 없고. 이제 저기 한번 맞춰볼까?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아름다운, 크고 아름다운 데 있지 않습니까? 한 요 정도? 왜 도, 도요피야? 아, 저기네. 오케이? 오케이. 아, 요거 알겠습니까? 따라단 따라단. 잠시만요.
거미의 숨결이 발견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데미지 진짜. 어, 뭐야? 어? Q로 무기가 바꿔지네? Do you have any plans? 사고니 아닌다. 아, 설마 저기도 폭격을 하라고? 진짜 이씨. 너무하네 이씨. 아니, 저기로 들어가가지고 데미지를 안 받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데미지를 받아. 어. 야, 이것 때문에 피가 몇 칸인 거야 씨. 아, 나 바보네. 아, 근데 나 밑으로 내려갈, 아, 여기 길이 있잖아. 어. <laughs> 아. 음. 아무것도 아니, 아닙니다 형님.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형님. 아, 내가 이걸 몰랐네. 좋아요. 자, 폭격을 가봅시다. 예라이. 자, 하나, 둘. 자, 짜짜짜짜짜짜. 야, 얘네 미사일 왜 이렇게 많아? 그렇지. 아, 이거 알겠습니까? 전장의 화신, 어? 전장의 화신 라스클이라 불러주십시오 이제. 어? 박격포 딱 하면 딱 알겠습니까? 뭘 박격포 클래스가 뭔가 많이 크긴 한데. 저기요? 와우. 와우. 야, 쟤네들 이제 막 날리네요. 궤도 폭격이 그 제가 요청한 거라고 안 거죠 이제. 허나 늦었다고 친구. 자, 이제 쇠뇌 들어주고. 야, black mesa 표시 봐. 깐지난다. 자, 오케이. 씨쓰리에이원 타이틀이라네요. 뒤 막혔고. 침착하게 주의해봅시다. 아, 탈출? 오케이. 오케이. 잘 피했다 스크라. 역시 사람은 침착해야 돼. 어. 침착성을 잃으면, 예, 모든 게 사라진다고요. 아, 영어 그만해! 이 아줌마들아.
Are you ready? I, I'm ready. Yeah. What? 아, 이거 내가 작동시킨 거야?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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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 와우. 자, 일단은 매그넘 탄 좀에 있으니까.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잘했다 청춘이여. 아, 뭐야, 우리 편 죽인 거야? 아, 안돼. <laughs> 탄약. 음, 음, 음. 아, 음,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 자, 회복 키트. 엘리베이터 막혀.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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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유탄 다 썼어. 씨. 이놈들 때문에. 아, 이제 수류탄도 없고. 못 자죠? 방사능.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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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쫄지만 않으면 돼. 쫄지만 않으면 돼요. 와, 미쳤네. 너 누구니? 오, 누구세요? 누구세요? 자, 대기 갑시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침착하게 갑시다 그럼.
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 좋소. 협력하면 좀 더 오래 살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어? 뭐야? 아, 키트 표시였구나. 잠시만요. 좀 <laughs> 스포. 오케이. 됐는데? 안 됐어? 야, 대단하다. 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Wow.
안녕하십니까?
I'm perfect. <laughs> 인정? 인정? 오케이, 인정.
나 바니 hop 왜 이렇게 안 되냐? 아니 이어지긴 하는데 가속이 안 돼. 자, 애들이 노답일 정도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 야, help me. Wow. 답 없다 です. 오, 예.
이봐요, 고든씨.
어차피 부메랑이라. 잠시만요. 저 어디가? 고든씨, 오케이. 어, 이거 돌려주긴 하네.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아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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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한 놈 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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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나이스.
이야, 방금 쏜 거 봤습니까?
봤어, 봤어. 와, 인정, 인정.
음, 무언가가 여기 죽어 있군. 흠, 아슬아슬했어.
와, 왠지 모르게 알피지를 쏴버렸는데 개꿀이네요. 와, 누구세요? 아씨. 그래도 대강 틀은 잡혔다. 대강 틀은 잡혔다. 대강 틀은 잡혔어. 자, 일단은 씨포 던져주고. 자, 던져주고 터뜨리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
음, 무언가가 여기 죽어 있군 그래.
야, 얘 왜 이렇게 세니?
<laughs> 또 한 놈 잡았다.
좋아할 일이야? 어? 좋아할 일이냐고, 어? 엄마, 어? 임마, 이 영화가, 어? 프리머는 잊어버려, 뭐야, 이씨. <laughs> 이 영화가 얼마나 힘들겠는데, 어? 예,
걱정거리 하나 덜었군.
후, 살았다, 씨.
찬찬히 갑시다. 찬찬히. 우리 급할 것도 없어요. 우리. 어? 오케이. 와, 니 명사수, 명사수. 어.
네, 함께 협력하면 좀 나을 겁니다.
명사수님. 아, 반해버릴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아, 자, 여기서 딱 올라가 주신 다음에 그렇죠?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스킵하는 데였어요? 도대체 얼마나 더럽게 많으면 저, 저런. 음, 음. 아, 이어지는 거구나. 어? 왜 못 지나가? 저기요? 아, 이 자식어 못해.
분명 뭐라고 소리를
에. 어! 응? 괜찮아요. 제가 안, 제가 아군일 때가 확- 확실히 더 낫습니다.
좋아, 내가 임무하겠어.
그리고 저기에 키트가 있다는 건 아니까. 아, 이렇게 스폰되는 식이구나. 갑시다, 경비원 아저씨. 잠시만요. 이거 폭발물 물질이거든요. 아저씨, 잘 봐요.
좋아, 그 많던 사격장 연습이 오늘에야 빛을 보겠군.
알았지, 알았지. 쟤네 이제 곧 알아서 터져요. 아주 그냥 밀어볼 파티를 해라, 밀어볼 파티를. 자, 침착하게 갑시다. 침착하게 찬찬히 한 단계 한 단계. 아니, 저 무기는 바주카. 얘 분명히 쓸 데가 있다는 건데 그럼. 깜짝이야. 누구세요? 오, 깜짝이야. 술 보냈어. <laughs> 깜짝이야. 야, 비켜봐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비켜봐요. 자, 우린 찬찬히 가면 되는 거야. 찬찬히. 오케이. 저 미친. 와, 쌍. 이거 왜 주는지 알겠다. 와, 안 맞았어 이걸 또. 자, 기다려보세요. 자, 남은 한 발은 뭔가 귀중할 수도 있기 때문에. 봐요. 귀중하다니까.
생체 신호 위험한 상태입니다.
자, 이제 답은 확실해졌죠? 잉? 자, 여기서 일단은 회복 좀 합시다. 어우, 진짜 힐이 필요해. 아, 우리 경비원 아저씨 명사수였는데. 아, 아쉬워요. 자, 괜찮아요. 그래도 저 아저씨 덕에, 예? 저희도 이제 돌진을 할 수 있잖아요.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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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각한 골절이 발견되었습니다.
아, 진짜 이씨. 저거 쓰레기 같다니까.
파워 십 퍼센트.
행님, 행님, 행님. 오, 저, 아이씨, 조금만 더. 오, 뭐야 이거.
나 저거 먹을 수도 있구나. 잠시만. 야, 여기부터야?
네, 함께 협력하면 좀 나을 겁니다.
여기부터야? 아, 짜증난다. 이번 오른쪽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더 이상 가도 괜찮을런지 뭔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미쳐 날뛰고 있네.
이곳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데?
근데 여긴 길이 아니잖아. 아, 예상외로 깊은데? 조심히. 잠시만요. 여기 열릴 리가 없고. 하... 에라이? 파워 구십 퍼센트. 아, 이거밖에 없잖아요. 오케이. 아, 아쉽네. 뭔가 있으리라 기대를 했지만 없었다. 도대체 왜 이걸 부시면 피가 나는지 모르겠다.
이 친구들이 심한 난장판을 만들었을지 모르겠고.
아이씨, 아이씨. 에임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지가 않아서 당황스럽단 말이죠 이게. 아, 초반부터 아저씨를 잃을, 잃을 수가, 씨. 자, 한 방에 안 뒤지네, 씨. 뒤지는데? 봐봐요, 에임이 맞는데 안 쳐맞아 이놈이.
요거 먹으려고 저기까지 가긴 싫고. 오케이. 뭔가 밑으로 내려가서 알아서 터진 것 같은데? 하... 어, 못 봤어? 아, 너무 꿀이고. 아! 순순히 가줄래, 친구야?
출혈이 감지되었습니다.
야, 따마 진짜. 오케이. 아, 이제 일로 와봐. 아, 아, 따마 진짜. 씨, 에이씨. 에라이 씨. 이거 오 번인가? 오 번이네요. 어쨌든 잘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자, 방사능총 벌써 두 단계 찼고요. 이거 뭐지?